G 세븐 회담 도중 이재용 회장 바이든 면전에 폭탄발표 칠 개국 정상 기자들 발칵. 지난해 오월 이십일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를 찾았다. 평택 캠퍼스는 메모리 반도체 생산 라인과 파운드리 시설을 모두 갖춘 세계 최대 단일 반도체 공장이다. 바이든 대통령은 이곳에서 최첨단 반도체 제작에 대한 설명을 듣고 미국 장비 기업들의 엔지니어를 만났다. 한국과 미국 기업이 반도체 생산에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강조하기도 했다. 당시 바이든 대통령은 반도체를 만드는데 쓰이는 여러 기술과 장비는 미국에서 설계되고 생산됐다고 강조한 뒤 이 공장은 한미 양국의 국제경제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게 해준다. 그리고 공급망의 회복 탄력성, 안정성, 안전을 유지하게 해줄 것이라고 의미 부여했다. 이십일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바이든 방한 이후 일 년 새 우리 반도체 업계는 엄청난 지각 변동의 후폭풍과 불확실성에 휩싸였다. 아이티 기기 수요 감소로 인한 메모리 불황에 국가 차원에서 반도체 패권을 놓고 벌이는 경쟁까지 격화되면서 그야말로 반도체 빙하기의 혼란을 겪고 있다. 특히 미국이 중국에 대한 첨단 반도체 장비 및 기술 수출을 통제하면서 글로벌 공급망 환경이 급변했다. 가장 큰 문제는 한국 반도체 쌍두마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중국에 공장을 두고 있다는 부분이다. 삼성은 전체 낸드 플래시의 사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생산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디램의 사십 퍼센트, 낸드의 이십 퍼센트를 중국 공장에서 제작하고 있다. 삼성은 중국 공장에만 삼십삼조 원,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삼십오조 원 이상 투자했다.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경우 자회사 솔리다임의 낸드 플래시 공장도 다롄에 위치해 있다. 미국이 수출 통제 기준인 백이십팔 단 이상 낸드 플래시와 십팔 나노 이하 디램은 양사의 주력 품목이다. 현재 양사는 미국으로부터 반도체 장비 수출에 대한 일 년 유예 조치를 받았지만 그 조치는 올해 시월로 끝났다. 미국 정부가 별도의 장비 반입 기준 마련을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들리고 있지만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할 정도의 기준인지는 미지수다. 지난 삼월 초에는 미국 정부가 본토 내 공장을 짓는 기업에 지원하는 보조금 조건을 까다롭게 설정하면서 기업들의 시름이 깊어졌다. 보조금 조건으로는 기업의 초과 이익 반납, 반도체 핵심 공정에 대한 접근 허용, 보조금 수혜 기업의 십 년간 중국 내 반도체 설비 증설 금지 등이 제시됐다. 이 중 중국 내 반도체 설비 증설 금지는 기술 수준이 낮은 성숙 공정은 생산 능력의 십 퍼센트, 첨단 반도체 생산은 오 퍼센트까지 늘릴 수 있는 투자를 허용했다.
업계 관계자는 첨단 공정 전환이 불가능해질 경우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국에서 생산하는 반도체가 당장 내년부터 이십 퍼센트가량 줄어들 것이라고 우려했다. 반도체 동맹을 내세우며 미국 차원에서 진행하는 기술 및 특허 패권인 만큼 거절할 수 없는 조건이다. 우리 기업이 보조금을 신청하지 않을 시 등을 돌리는 것으로 여겨져 미국 시장 상실은 물론 원천기술 부분부터 보복의 칼날을 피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게 업계의 분석이다. 이에 따라 업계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난달 방미 당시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해주길 원했지만 진전은 없었다. 현 삼성전자 디에스 부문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지난 일 분기 각각 사조 오천팔백억 원, 삼조 사천억 원의 영업 적자를 기록했으며 이 분기에도 적자를 기록할 것으로 관측된다. 이 단독 삼성전자 미테일러 공장 착공식 안 한다. 연말 장비 반입식 전망. 삼성전자가 미국 텍사스 테일러 파운드리 공장 건설 공사에 착공식을 하지 않기로 했다. 업계에선 테일러 공장이 한국과 미국의 반도체 공급망 동맹을 상징적으로 나타내는 거점인 만큼 완공되는 연말께 대규모 행사가 치러질 것으로 예상했다. 십팔 일 본지 취재를 종합하면 삼성전자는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일정 조율이 쉽지 않고 현재 테일러 공장 공사 진척 상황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착공식을 생략하는 것으로 전체적인 타임테이블을 조정했다. 업계 관계자는 시기적으로 착공식을 얘기할 단계는 지난 것으로 안다며 내년 하반기 제품 양산을 위한 클린룸 공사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건물이 많이 올라갔을 것이라고 말했다. 반도체 공장은 외형을 갖춘 후 내부의 구획을 나눠 여러 개의 클린룸을 짓는다. 클린룸이 완공되면 통상 팔 개월에서 일 년 동안 반도체 장비 반입, 테스트 생산 등을 거쳐 양산을 시작한다. 지난해 말 첫 삽을 뜬 테일러 공장은 평택 캠퍼스와 함께 삼성전자의 이천삼십 년 시스템 반도체 일 위 달성에 없어서는 안 될 핵심 기지다. 공사가 시작된 지 수개월이 지났지만 최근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윤석열 대통령 방미 경제사절단 동행 등 역대 최장기 미국 출장 직전에도 착공식에 관한 얘기가 나올 정도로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삼성전자는 테일러 공장 건설에 백칠십억 달러 이상을 투자한다. 연말 장비 반입을 시작해 내년 하반기 고성능 컴퓨팅, 인공지능 등에 사용되는 오 나노미터 나노미터, 일 나노미터 십억 분의 이 미터급 최첨단 시스템 반도체를 양산한다.
일각에선 기술 및 시장 상황에 따라 삼에서 사 나노급 공정 도입 가능성도 제기했다. 업계는 테일러 공장이 완공되는 연말을 주목하고 있다. 업계 다른 관계자는 테일러 공장이 바이든 행정부의 반도체 공급망 자국우선주의의 대표적인 성과 중 하나라는 점과 삼성전자가 미국의 주요 고객사들의 첨단 기술력을 어필해야 하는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일정 규모 이상의 세리머니가 필요할 것이라며 연말 클린룸이 완공되면 바이든 대통령 등 현지 유력 인사들을 초청해 완공식이나 반도체 장비 반입식 같은 대외적인 행사를 열 가능성이 크다고 말했다. 한편 애리조나 피닉스에 파운드리 공장을 짓고 있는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지난해 십이월 바이든 대통령, 팀 쿡 애플 최고 경영자 젠슨 황 엔비디아 창업자 겸 씨이오 등 미국 정재계 인사들을 대거 초청해 장비 반입식을 개최했다.